자, 안녕하세요. 바깥생활입니다. 오늘 또 구독자의 캠핑장 리뷰고요. 오늘 캠핑장 리뷰는요, 제가 그 구독자분한테 제가 뭐 선물이라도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비 오는 날 너무 열심히 찍어 주셨더라고요. 캠핑장 이름은 약수동산 캠핑장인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서 함께 보시죠. 이 컨텐츠는요, 구독자분이 촬영을 해 오셔가지고 제가 편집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구독자의 캠핑장 리뷰 시간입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저도 볼 준비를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다리가 양평대교. 양평대교 근처에 위치한 이제 캠핑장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초입 부분에 이제 중간쯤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 캠핑장 이름은 약수동산 펜션 캠핑장.
맞네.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올라오는 길이 외길인데 여기 경사가 좀 있어요. 여기 경사가 있는데 이게 캠핑장 개장을 한 지는 한 5주 정도 됐습니다.
와우, 새삥이다, 새삥.
저쪽이 이제 사무실이에요. 매점 겸 사무실인데 거기를 기준으로 좌측과 우측으로 사이트가 좀 나눠져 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언덕이 심해서. 여기는 이제 평지는 아니고 다 사이트들이 계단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경사 좀 심하네요.
자, 여기가 이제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 편이 배산임수 1, 2, 3호, 500호, 4호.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살짝만 언덕을 좀 지나가면 이쪽 라인이 사이트가 지금 구획이 돼 있습니다. 이제 여기 족구장이 아마 펜션이 있어서 족구장이 있었겠지? 그지? 그런 것 같고, 실제로는 지금 가보니까 족구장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측으로 이제 올라가시면 좌청룡 1에서 5호까지 있습니다. 걸어가 보시죠. 가자. <laughs> 걸어가자. 너도 찍어줄까?
와.
경사가 이게 생각보다 걸으면은 크지 않은데 차를 타고 오면은 가파를 거고.
<laughs> 좀 심하네요.
에? 아, 먼저 앞에 있었던 500호 길이 여기서도 같이, 여기서도 만나요. 저쪽에서 또 갈래길이 나오는데 여기 500호 1에서 3호 이쪽 길로 쭉 가시면 여기가 이제 매점이 될 거예요. 매점. 그래서 이쪽 길로 가면 여기서 저기 차량 보이는 데가 배산임수 스페셜. 저쪽으로 조금 언덕배기로 올라가면 그렇죠. 절로 가면은 500호 500호 1, 2, 3호 걸어가 보시죠. 여기 지금 사이트를 지금 다 들어와 계셔가지고 여기 좀 들어가기는 좀 그렇고 배산임수 스페셜 보시죠.
그렇네요.
사이트는 리빙 쉘 칠 수 있을 정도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에 가득가득 다 찼다.
노스피크 에어텐트 치셨죠? 여기가 배산임수 스페셜. 쭉 올라가 보시죠.
여기는 좀 넓어 보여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아마 펜션인 것 같아요. 이쪽 길은. 이쪽에는 캠핑장 사이트가 있진 않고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아,
예? 아, 여기가 배산임수 스페셜 미니네. 여기 사이트가 좀 작죠. 여기
하나
조금 돔 텐트하고 타프, 미니 타프 들고 오면 가능은 하겠다 여기. 그리고 여기는 들어오는 길에, 예, 배산임수 스페셜.
배산임수 스페셜. 그 다음에 잠깐만 서서
스페셜이 넓어요.
저기
끝에가 500호 4호, 500호 4호, 배산임수 1호, 배산임수 2호, 배산임수 여기가 데크가 3호.
밑에 데크 쪽. 배산임수 데크, 배산임수 3호가 이제 데크 쪽이네요. 데크 쪽하고,
view가 제일 좋은 거.
여기 지금 나무가 없어서 여기 양평대교하고, 예, 남한강을 여기 뭐 바라보고 캠핑을 할 수 있겠죠.
남한강.
할 수 있는, 가운데가 여기가 주차장인 것 같아요. 여기 차를 대놓고 되는 것 같고,
500호.
이쪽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이제 500호 1, 2, 3호.
저기 안쪽이 500호 1, 2, 3호.
지금은 두 팀이 지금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여기 산에 경사면에 뭐라 해야 되나, 개간을 했다 해야 되나?
<laughs>
단차가 있게 이렇게 그렇게 사이트를 구획을 해놔가지고.
단차가 있어서 프라이버시가 좀 좋겠네요.
자, 그러면 처음 입구 들어와서 왼쪽 편에 있는 배산임수하고 500호는 소개가 끝났고, 여기로 가보시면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자 화장실 있고, 샤워실은 화장실 안에 들어가시면 문이 한 개 더 있는데, 여기 숙녀용 따로 있구나.
화장실, 샤워실 개수대. <laughs>
여기 완전 따로 있네요. 화장실과 요 왼쪽 편이 이제 샤워실이 될 겁니다. 이거 소개해 줄래? 샤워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무도 없네. 새 거라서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하네요.
하나, 둘, 세 칸이고요. 깨끗하죠?
오, 진짜 깨끗하다.
한 달밖에 안 돼서 아주 깨끗합니다. <laughs> 자, 이번엔 샤워실.
깨끗하지?
샤워실도 깨끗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신발을 벗고 들어가면 거울과 옷 놓는데 아주 겨울엔 따뜻하게 되어 있고요.
와, 넓다.
그다음에 아주 깨끗하죠?
괜찮네. 너무 깨끗하다. 진짜로.
야, 뭘 좀 어떡하나.
<laughs>
<laughs>
여자 화장실 보셨죠? 근데 여기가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전반적으로 다 깨끗해. 깨끗하고, 이 가운데가 이제 개수대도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개수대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전자레인지.
깔끔하네요.
물도 따뜻한 물 잘 나오네요. 이 건물의 우측편이 이제 남자 화장실.
남자.
잠깐 들어가 볼까? 남자 화장실 보시면 가변기는 2개, 소변기 하나.
여자 거보다 좀 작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문이 있어요. 여기가 샤워실인데 샤워실은
샤워실도 여자 거보다 좀 작다.
뭐 거의 뭐 새 겁니다.
숙녀형 거보다.
샤워기 2개 겹치는 거.
그래도 깔끔하기는 매한가지네요.
여기가 개수대 화장실. 나 우산 좀 줘.
<laughs> 와, 고생하셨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에서 우측편으로 가시면 여기가 매점이에요. 매점. 이제 이 앞쪽으로 보면은 지금 남한강이 좀 보이죠.
참, 경치는 좋네요.
남한강과 나무들이 좀 가려서 그런데 요 지금 데크 사이트, 여기 배산임수 사이트는 아마 좋을 거예요, view가. 자, 이제 좌청룡 쪽으로 가보죠. 위에서 봤을 때는 좌측에서 좌청룡인가 보다. 그지? 자, 매점인데 뭐 엄청난 매점은 아니고 기본적인 것만 진짜 애들 진짜 급할 때 과자, 그리고 음료수랑 맥주, 그리고 장작도 팝니다.
뭐 그냥
장작도 팔고. 아, 그리고 화장실에는 휴지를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네.
휴지를 꼭 비치를 안 해놓으시더라고요.
아쉽다.
자, 가볼까요?
그 공중에서 보면요.
네.
그러니까 저희 여기 지금 현재 있는 약수동산 우측과 좌측으로 보면은 능선이 올라가 있고 여기가 약간 돌져가지고 안으로 들어와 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배산임수 좌청룡 우백호라는 이름이 나온 게 우리가 왜 근데 대부분의 이제 지리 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올라오시면 여기가 이제 여러분이
좀 길었어요. 사장님이 설명이 한 15분 정도 하셔가지고 그냥 커트할게요.
저는 이제 여기는 저희 할머니 그때 꿈꾸셔서 어디서 물이 흘러나와서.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영혼을 좀 담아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사장님 인터뷰를 땄었는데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이제 캠핑장을 운영을 하기 전부터 펜션 사업을 좀 하고 계셨고, 지금은 펜션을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하고 있지는 않고, 그 위에 이제 교회는 운영을 하고 계시네.
<laughs> 그렇구나. 아, 지금 안 한대요.
운영을 하고 계셔가지고 많지는 않지만 사람들도 오고 계시고 뭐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는 것 같은데 사이트를 통해서 올릴 거라고 얘기를 하시네.
일요일 나오시겠다. 아,
오케이.
예, 고기 구우러 가십시오.
근교에서 가까워서 오기 좋을 것 같아. 여기는 사이트도 구획이 단단져 가지고 아마 두 사이트씩 받아가지고 뭐 놀기에도 좋을 것 같고, 5인 해제되면.
그거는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프라이버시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다시 왔어요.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500호 <laughs> 좌청룡.
<laughs>
여기 아까 저희가 가왔던 곳.
자, 왼쪽 부분은 다 보셨고요.
그리고 여기 매점 좌청룡. 여기 지금 살짝 비포장 도로가 한 20m 있는데 갑시다.
마지막으로
바깥생활님을 위해서.
포장 상태는 좀, 아유, 감사합니다. 포장 상태는 좀 정비가 필요할 것 같아 보여요.
아, 여기 또 경사가 높습니다. 여기 근데 겨울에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사이트 만약에 비가 오거나 눈이 왔을 때 얼어가지고 차량이 못 올라갈 것 같아요.
맞아. 딱 봐도
경사가 좀 되죠.
고바이가 심하네요.
자, 바로 오자마자 좌청룡 3, 4호 저기 지금 다 들어오셨어요. 지금 오늘 비가 오는 날씨인데도 비 맞으면서 역시 대단해.
이야,
입구 쪽에 이제 아스팔트로 돼 있는 부분에 차를 조금 주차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해.
몰래 가야 된다. 이거 눈치 보인다.
가득 차서 촬영하기 힘드셨겠다.
자, 요 갈래길에서 요 왼쪽 부분 조금 살짝 밑으로 내려가 있는 부분, 여기가 좌청룡 5호 사이트 사이즈가 제일 작은 것 같아요.
비도 오고.
여기는 길게 앞쪽이 좌청룡 3, 4, 5 라인 두 사이트가 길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돼요.
두 개 두 개 묶여 있네요.
그거는 이제 올라가서 위에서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자, 이거 올라왔던 길.
<laughs> 아, 고바이가.
자, 좌청룡 1, 2호. 제가 지금 좌청룡 1호에 있거든요. 좌청룡 1, 2호가 위에 연달아 있고, 좌청룡 3, 4호가 길게 또 나란히 연결되어 있고,
두 가족씩 가야겠다. 두 가족씩 가야 딱 맞다.
그리고 위에 교회가 있습니다. 여기에 주차를, 좌청룡 1, 2호는 위에서 주차를 하셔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가 좌청룡 2호, 여기가 좌청룡 1호.
1호,
자, 이 두 사이트, 이게 좌청룡 1호, 여기가 좌청룡 2호, 이렇게 길게 됩니다.
2호.
제일 위에가 이제 교회가 있는데 여기에 주차를 마지막에 하셔야 돼요. 아, 내 차 여기 이쪽에 주차하시고.
차를 이번에 사셨다고 합니다. 저렇게 촬영 가실 때 두 분이서 오붓하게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산책도 좀 하시면서 못했던 얘기도 좀 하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참 아름답잖아요.
그러게.
영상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래서 여기 길이 계단이 있어가지고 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laughs>
일로 내려가면 매점하고 좌청룡 사이트를 갈 수 있는 길입니다.
네. 다시 돌아간다. 매점 가는 길.
계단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조심하십시오.
밑으로 내려오시면 여기가 좌청룡 1호, 저 멀리 있는 텐트가 좌청룡 2호 사이트고요.
2호,
그리고 한 단을 내려오시면 여기가 좌청룡 3호, 까만 텐트가 좌청룡 4호.
3, 4호. 사이트가 그렇게 넉넉해 보이진 않아요.
여기서는 좀 시야가 탁 트이진 않았어요, 이 나무 때문에.
그래도
여기 벚꽃나무가 굉장히 큰 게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비가 와가지고 많이 떨어졌는데 여기 뭐 날씨 좋을 때면 좋겠네요.
좋겠네요, 진짜.
자, 내려가 보시죠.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바깥쪽이 쳐 있으면 우리가 안쪽에서 차량 들어오기가 힘들어서 옮겨야 된다는 거.
맞아, 맞아. 그렇겠네.
또 단점은 <laughs> 나갈 때도 문제라는 거. 그죠? 네.
사이트들이 두 가족이 같이 놀러 오기 좋아하는데.
기본적으로 두 가족 예약하면은 좋겠죠, 편하게. 자, 내려가시면 좌청룡 1호에서 이제 계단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보시면
저 밑에가 아까 매점.
여기 아까 우리 안내드렸던 매점. 여기는 좌청룡 5호.
저기 5호.
좌청룡 사이트들 중에서 제일 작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차량을 지금 초입 부분에 시멘트로 지금 도로를 좀 만들어 놨는데 여기가 경사지어 가지고 차량을 경사로 주차를 좀 해놔야 되는 상황이죠.
조금 좁아 보인다. 끝났네 이제.
이렇게 걸어가시면 다시 또 매점이 나옵니다.
그죠?
매점 옆에 이제 쓰레기 분리수거 하는 데가 있네요.
제 분리수거.
그러면 전체적인 사이트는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네요. 여기서도 지금 내려가서 입구 쪽으로 갈 수는 있습니다. 여기도 경사져 가지고
전반적으로 경사가 좀 있다, 그죠?
이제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정비는 계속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자, 이상
어우, 잘 봤습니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오셔가지고 경기도 이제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뭐 가깝게 편하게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루를 잤는데 빗소리 때문에 좀 묻혀서 그렇지 여기 차량에 이 도로가 여기 앞에 있어가지고 차 지나간 소리가 조금 들리는 소리가 조금 그런 것 같네요. 뭐 근교에서 캠핑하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리뷰 끝.
아유, 감사합니다. 자, 오늘 구독자분 준이 형님의 약수동산 펜션 캠핑장 잘 봤고요. 와, 비오는 날 저렇게 고생해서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뭐 제가 뭐 오디오를 채울 그게 없어서 완전 꽁으로 먹는 듯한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근데 캠핑장 보니까 수도권하고 가깝다고 하는 게 제일 큰 장점 같고요. 근데 휴지가 없는 거는 좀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뭐 근교에 저렇게 가까운 캠핑장이 있다는 것만 해도 남한강을 바라보면서 양평대교를 바라보면서 뭐였지? 성수대교가?
양화대교.
양화대교지. 양화대교하고 양평대교하고는 좀 멀죠. 그래서 비오는 날 캠핑장 리뷰도 잘 봤고요. 아이들 뛰어놀기에는 너무 어린 애들은 좀 힘들 것 같고, 저희 모모 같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저기 뭐 산 타면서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은 것 같아 보여요. 뭐 방방이 같은 애기들 편의시설, 애기들을 위한 편의시설은 조금 부족해 보였는데, 그래도 가까운 곳에 가셔가지고 바람 쐬기는 참 좋아하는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구독자의 캠핑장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또 감사드립니다. 제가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영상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뭐 와이프분이나 아들이나 손잡고 한 바퀴 쭉 돌면서 영상 찍어서 보내주시면 추억으로 남고 좋잖아요. 그렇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That all the elders say That this love was worth the wait. Let go and hear the sound. Pull all the barriers down.